오늘 말씀을 나눌 이사야서의 배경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배반해서 역사적으로 심판을 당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그 심판의 원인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100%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며 따르기보다는 원망과 부담이 가득 찬 상태로 마지못해 끌려다녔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던 하나님의 모습은 자신들의 욕심과 욕구를 채워줄 세상에 많고 많은 또 그저 그런 수호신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결코 하나님을 신앙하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신의 모습을 하나님에게 요구한 것입니다. 그러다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자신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고 또 자신들의 마음에 위안만 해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미 굳어버린 생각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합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주된 도구로 주변의 나라를 일으키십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각각 침략을 당하고 결국에는 망해버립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미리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럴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도 미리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요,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 향해 얼마나 큰 계획을 갖고 계신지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1절입니다. 보시면은요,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하나님께서는 목마른 자를 부르십니다. 목마르다라는 히브리어에 담긴 뜻은요, 실제로 심한 갈증 때문에 육신이 겪는 고통스러운 상태뿐만이 아니라 내 삶과 영혼의 영적 기갈이 있기 때문에 메말라가는 부정적인 모든 상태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마른 자라는 표현은요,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또 하나님이 없어져 버린 그들의 상태가 바로 목마른 자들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제하여 버리면 심한 갈증에 허덕이는 그런 목마른 자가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들을 돈 없는 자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가난하고 무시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뭐 쓸 돈이 떨어졌다 이런 말씀도 아닙니다. 돈 없는 자들이란 뜻은요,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조차도 스스로 채울 수 없는 상태, 즉 생존이 위태로울 정도로 궁핍한 환경 가운데 던져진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셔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린 이스라엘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요, 2절인데요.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가뜩이나 목마르고 돈 없는 상태인데 애써서 돈을 조금 구하면 그것으로 자기의 목마름을 채우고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것에 그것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헛된 수고를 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물로 나오라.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목마른 자가 물로 나오라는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또 돈 없는 자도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하시는데 이것은 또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2절에 나오는데요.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계속해서 3절도 보시면은요, 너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이것이 물로 나오라는 뜻입니다. 돈 없이 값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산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인생의 갈증과 목마름, 육신의 굶주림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굶주림까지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께 나와서 듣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는 것, 또 헛된 수고를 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참된 만족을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나와서 귀를 기울이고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또 어떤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어야 하는지, 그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목마름과 배고픔과 헛된 수고가 해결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라는 말씀 속에 해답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여기서 말씀하는 영혼이라는 것은요, 어떤 단순히 정신적인 것이나 영적인 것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어로 말씀드리면 어떤 스피릿, 소울 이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라이프입니다. 토탈 라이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 듣는 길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갈증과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 55장을 보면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듣고 나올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다른 많은 종교들도요, 자신이 믿는 신들이 본인들에게 말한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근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은요, 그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무엇이 다른지 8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내 생각, 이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 이건 하나님의 길이죠. 하나님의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이 우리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말하고 그 말한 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생각 자체가 우리와 다르십니다. 그것을 이루는 방식도요, 우리와 완전히 다르십니다. 무엇이 다르실까요? 9절입니다. 우리 9절 말씀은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늘이 땅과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생각이 땅과 하늘 차이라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높다라는 것은요, 그런 의미예요. 혹시 여기에서 아직 비행기를 타보지 못한 분이 계신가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다 비행기를 타보셨죠. 근데 여러분들 비행기 처음 탄 날을 기억하십니까? 비행기 처음 타시는 분들은 촌스럽지만 무조건 목숨 걸고 창가에 앉으려고 합니다. 왜요? 밖을 보려고요. 비행기가 하늘에 떠서 우리의 동네나 도시를 보았을 때 우리가 느끼는 그런 어떤 충격이 있습니다. 자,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어딘 것 같습니까? 가운데 높은 하얀 산이 솟아져 있는데 제주도입니다. 제가 그 촌스러운 짓을 했어요. 창밖에 있어서 제주도가 보이길래 이걸 사진에 찍은 겁니다.
이렇게 좁은 세상에서 내가 참 아둥바둥 사는구나, 이런 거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하늘에서 보는 것과 땅에서 보는 것에선 그렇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뭐 국토가 70%가 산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살면서 뭐 그걸 잘 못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비행기 타서 하늘에서 우리나라를 보면은요, 우리나라가 70%가 산인 것을 이걸 금방 알게 됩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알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 보면은 멀리까지 볼 수 있고 전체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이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는 것과 우리가 보는 것은요, 이 차원 자체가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고생할 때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겼는지 답답하고 원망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런 시간을 허락하셨는지 하나님의 섭리와 이 경륜이 피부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깨달음이 딱 올 때가 있어요. 경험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때 정말 소름 돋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다른지를 이사야 선지자는요, 10절에 비와 눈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이 다름이 구체적인 증거가 이 비와 눈입니다. 우리는 비와 눈을 보면은 그냥 내리나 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죠. 막 비를 보면서 눈을 보면서 막 감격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 오늘도 비가 내렸네. 아, 오늘도 눈이 내리네. 막 이렇게 감격에 막 넘치는 분들은 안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시면 빨리 병원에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냥 비가 내리면 우산이나 잘 챙겨야지. 아니면 뭐 조금 이렇게 과학적인 사고를 하시는 분들은 비가 내리면 흘러서 강이나 바다로 가고 뭐 다시 수증기가 돼서 하늘로 올라가서 비로, 아니면 추우면 눈으로 내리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근데 하나님이요, 비와 눈을 만드셨을 때 하나님의 생각은 거기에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막 때가 되면 내려라 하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각은요, 비와 눈이 땅을 적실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싹이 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것이 자라게 될 것이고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양식을 주고 또 그들이 수고하고 일할 수 있도록 종자를 줄 것이라는 이 모든 것들을요, 다 한꺼번에 생각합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정말 모든 수를 다 보고 계십니다.
전 바둑을 둘 줄 모르지만 바둑에서 이기는 방법은 압니다. 상대방보다 몇 수 앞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바둑의 고수는요, 상대방보다 얼마나 더 많은 수들을 내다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둑조차도 몇 수 앞을 내다보며 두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생각은 그보다 깊지 않겠습니까? 비와 눈만 보아도 그것이 싹을 나게 하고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종자를 준다고 생각하시면서 비와 눈을 허락하시는 모습이 정말 오묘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탁월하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하신 하나님이 탁월하는 이유가 11절에 나오는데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요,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근데 그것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형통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탁월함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어느 때는 즉시 이루어질 때가 있고요. 또 어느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쉬운 길로 빨리빨리 인도하실 때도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요, 또 어느 때는 너무 더디게 늦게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기다리게 하시는지, 또 왜 이렇게 지치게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결국에는 모든 것이 헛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형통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은요, 이스라엘이 단순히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만 전쟁에서 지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이고요, 그것을 통해서 주변 나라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듣게 하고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열방 가운데서 고레스 왕과 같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을 일으키셨고요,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인류와 열방을 축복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망을 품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탁월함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요, 그 말씀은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오묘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계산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탁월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높으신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단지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유익되도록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우리 역곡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체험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 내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것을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략하게 세 가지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찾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찾으셔야 해요. 6절인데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향하여 갈증과 갈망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만큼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가난하게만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크고 풍성하신 분이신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요, 너무나도 가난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단이 와서 말도 안 되는 말로 우리를 미혹할 때 거기에 넘어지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날마다 관심을 갖고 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 Leading Jesus, 또 아니면 평신도 훈련, 제자 훈련, 사역 훈련, 그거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거 하는 거예요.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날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는 그런 헛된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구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갈증, 내 영혼의 배고픔, 내 삶의 문제들, 이런 공허감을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올바로 찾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가 언제입니까? 내 영혼이 갈증을 느낄 때입니다. 내 영혼의 영적인 배고픔이 느껴질 때입니다. 내 인생의 수고로움을 깨달았을 때입니다. 내 인생이 헛되다고 느낄 때입니다. 그때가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가까이 계실 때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다시 6절인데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만 해서는요, 안 됩니다. 목마름과 배고픔이 있을 때 가만히 있으면 그 배고픔이 사라지고 목마름이 사라집니까? 아니죠. 밥을 달라고 해야 하고 물을 달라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갈급하다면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어느 때 되면 되겠지라면서 그냥 습관적으로 예배 자리에 나와 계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이사야 55장을 계속 살펴보면은요, 동사들이 상당히 이 명령형으로 쓰여지고 있어요. 나오라, 사라, 들으라, 찾으라, 부르라, 돌아오라. 이처럼 머리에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 불러야 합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 불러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만 모여도 그곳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교회로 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였을 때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십니다. 가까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불러야 합니다. 어떻게 불러야 할까요? 찬양으로 하나님을 부르시고요, 기도로 하나님을 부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여호와께 돌아오라입니다. 찾으라, 부르라, 돌아오라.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버렸을 때요, 배반했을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7절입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럼 누가 악인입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악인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이 악인입니다. 악인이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는 자신의 생각과 방법과 자기 중심적인 것들, 이 모두를 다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악한지 모릅니다. 일주일 동안 악한 생각을 안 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하루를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조차도 온전하게 우리는 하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악한 생각을 하고 악한 길로 갈 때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 속에서 갈증이 더 심해지고요, 영적인 배고픔이 더 심해집니다. 헛된 수고를 더 많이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리 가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때 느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갈증, 공허, 헛된 수고들, 이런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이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됩니까? 안 됩니다. 더 목마르고 더 배고프고 더 헛될 뿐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어떻게 돌아옵니까? 악한 길을 버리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길로 안 갈 수 있어요. 남들보다 더 잘 살아야지, 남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지, 남들보다 더 편리한 삶을 살아야지, 이런 욕심을 버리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은요, 남보다 더 잘 살고 더 높아지고 더 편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삶을 따르는 사람들을 우리는 제자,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멋대로 살면서 그냥 예배 한번 참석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악한 길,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십니다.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을 찾고 부르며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마름과 배고픔을 해결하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제자 훈련하는 것이고요, 사역 훈련하는 것이고요, 평신도 훈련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개강 예배니까 지금도 신청하셔도 됩니다. 오늘 바로 이 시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찾으시며 하나님을 부르시며 하나님께로 돌아오시는 우리 역곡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